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은밀한 것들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아멘. 죽음의 위기를 직면하다가 그 위기를 벗어날 뿐 아니라 그 위기를 다 잊어버릴 만한 귀한 선물을 여러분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 아들 잃은 줄 알고 기운이 하나도 없이 그런 인생을 살았는데 아들 요셉이 살았을 뿐 아니라 그가 보낸 수레라는 선물을 탁 받으니까요, 기운이 다시 소생했다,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생의 위기, 절망, 고통의 순간을 직면할 때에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잘 통과하게 할 뿐 아니라 그것을 다 잊을 만한 귀한 선물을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러한 내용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그 당시 고대 중문동의 절대 권력자인 느부갓네살에게 높임을 받고 선물을 받는다. 상상도 못할 일이 아니었겠습니까? 포로 주제에 어떻게 감히 왕으로부터 높임을 받고 선물을 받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사십팔 절에 보니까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다. 할렐루야. 다니엘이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어제 고백했잖아요. 나의 지혜로 이거 한 게 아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오늘 본문에 보면 고백하는 내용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예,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에게 은밀한 일을 보이게 하셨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을 높이는 내용이 나옵니다. 결국 다니엘이 받은 이 귀한 선물, 또 최고의 권력자에게 높임을 받은 모든 것, 결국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나타내 주요. 만일 여러분이 본문을 읽으면서 야, 다니엘이 지혜와 총명이 뛰어나가지고 이런 선물도 받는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해버리면 나는 그 선물 받을 자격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니엘만한 지혜와 총명이 없으니까 그런 일은 내게는 그림의 떡이지. 지혜와 총명이 부족한 우리 자녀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지. 그러면 성경의 사건과 내가요, 참 엄청난 거리 갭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주셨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얻은 선물과 높임을 받은 것이니 결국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부족하고 연약한 내게도 주실 수 있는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받아들여야 그 성경에는 많은 사건들이 나와 직접 연관이 되고 나도 소망을 갖고 기대를 갖고 오늘 내가 비록 다 죽이라 이런 명령이 떨어지는 살벌한 현장에서도요, 이것도 지나가겠지. 그리고 이것 통해서 하나님이 내가 상상도 못할 놀라운 것 은혜들을 예비하고 계실 거야. 이러면서 현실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귀한 선물뿐 아니라 결국 하나님은 다니엘을 온 지방을 통치하는 총독, 총리로 높여주시지 않습니까? 그뿐 아니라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다. 수장으로 세움받는, 우리야 뭐 결과를 알지만 다니엘이 결과를 몰랐을 때에 야, 내 인생에 이런 게 주어지리라고 어떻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니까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어떤 분들은요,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답니다. 아니, 어떻게 이방에서 온 신참을 가장 높은 곳에 올리고 어, 바벨론이 얼마나 대단한 지혜의 석학들이 모인 제국인데 거기에 수장이 될 수 있어? 그것에 대해서 주석에 보니까 재밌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요즘에 그 은행 가서 기계로 통장 정리해 보셨습니까?
오랫동안 통장 정리를 안 하면요, 그 통장을 쑥 넣으면은 거기에 화면이 뜹니다. 압축 정리로 할까요? 하나하나 일일이 다 할까요? 그런 화면이 뜨더라고요. 만일에 여러분이 일 년 동안 통장 정리 안 했다 그거 다 하시려면요, 그것만 하는데 막 매우 오래 걸리고, 또 어떨 때는요 그게 다 넘어가서 은행 가서 창구 가서 새로운 통장 받아서 다시 하세요, 그렇게 뜨더라고요. 근데 압축 정리라면요, 그냥 몇 줄로, 일 년께 몇 줄로 쫙 해서 얼마 빠져나갔고 얼마 남았다, 그렇게 되더라고요. 안 해보셨어요? 오늘 이 사건을 마치 긴 오래된 것을 통장을 몇 줄로 압축 정리한 것과 같다, 그렇게 해석하는 학자도 있더랍니다. 어찌 되었든지 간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사건이 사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여기 보면 왕이 엎드려서 다니엘에게 절했다 그랬습니다. 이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꾼 꿈을 정확히 알 뿐 아니라 그 해석까지 너무 현명하게 들려주는 이 다니엘을 보고 사실 처음에 취한 행동은 엎드려서 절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절했다는 이 태도 속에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은, 야, 이 사람은 인간이 아니라 신적 존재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떤 신들에게 취했던 태도가 엎드려 절하고 예물과 향품이라는 것을 드렸던 것이 그 바벨론의 일반적인 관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의 이 행동을 보고는 이건 인간이 아니라 신적인 존재다, 신의 대리자다, 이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행동을, 사건을 보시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몰라요. 하나님 없다 그러거나 또 하나님 죽었다 그래요. 그런데 그들에게 하나님이라는 분을 알려주고 하나님이라는 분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라는 분이 어떤 분인가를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그들에게 알려주고 싶으신 겁니까? 누구? 따라서 나. 바로 나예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을 몰랐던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통해 신적인 하나님의 존재. 그래서 뭐랍니까? 네가 믿는 신은 모든 신들의 신이요 모든 왕의 주재다.
이런 고백이 나오게 하는 것은 결국 다니엘을 통해서 역사를 이루셨어요. 이번 주일 설교 주제 에베소서 이 장에도 비슷한 내용이더라고요. 여러분, 결국 우리들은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표현이 뭐냐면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거예요. 대리자. 하나님 대신 이 땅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나타내고, 하나님 대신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드러내고, 이 땅에 하나님 대신 하나님이 갖고 계신 어마어마한 권세가 무엇인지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알려주고 맛보여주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나고 우리다. 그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그대로 잘 보여주면 제대로 아는데, 안타깝게도 엉터리같이요 보여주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오해해요. 요즘에요, 전도하기가 참 힘든 이유가 뭡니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예수님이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가 체험했던 그 하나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얼마나 왜곡되고 오염되고 삐뚤어진 모습으로 봐요. 그것을요 조장하는 악한 세력들도 있지만 우리의 책임도 참 큽니다. 우리가 그렇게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바라보며 엎드려 절하는 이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오늘 이 시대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 하나님의 교회인 우리들에게 큰 도전을 던지고 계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너를 통해, 너희를 통해 나를 알고 싶어한다. 뭐 크게 세상 사람들 말고 너희들 주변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웃들, 또 괸당들, 그들이 너를 통해 나를 알고 싶어한다. 그들이 너를 통해 나를 좀 알게 했으면 어떻겠니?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 보면 오늘 본문과 연관해서 우리가 잘 아는 소중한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한번 따라 보시겠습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도대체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고 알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은 내가 해결하기엔, 내가 수행하기엔 너무 무겁고 큰 과제처럼 여겨지시면요, 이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말씀을 곰곰이 묵상해 보십시오.
결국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알리고 그로 말미암아 오늘 다니엘처럼 높임을 받고 상상도 못할 귀한 전리품까지 얻을 수 있는 그 길은요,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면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은요, 무엇인가에 젖어 삽니다. 어떤 사람들은 늘 슬픔에 젖어 살아요. 표정도 슬프고 말하는 것도 슬프고 생각하는 것도 슬퍼요. 어떤 사람들은 늘 희망에 젖어 살아요. 참 저런 말을 할 상황이 아닌데, 이야, 희망적인 말을 하고 보기만 해도 희망이 막 용솟음치고, 그런 사람이 한번 어디 탁 가면 쭉 늘어져던 공동체가 꽃이 식물이 물 안 줘서 쭉 늘어졌다가 물을 쫙 주면 샥 피어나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가는 공동체는요, 막 살아서 움직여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도 인간인데 한계가 많고 상처도 많고 사연도 많은 그런 존재인데 어떻게 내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 보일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걸 그들에게 메시지로 전할 수 있는가? 네. 하나님께 젖어 살면 그래요. 우리 주부 분들 설거지할 때 그 뭡니까? 닦는 거 뭐라 그래요? 어, 수세미. 수세미에 트리오 퐁퐁 쫙 짜가지고요, 그걸로 그릇 쓱쓱 닦지 않습니까? 나중에요, 이제 다 끝내고 물을 샥 틀어가지고 그 짜보세요. 계속 짜도 여러분 트리오 물이 나오는 거 아세요? 저는 어쩌다가 해보면 그 참 그게 신기해요. 아니, 한두 번 짜면 그게 더 안 나와야 되는데 하여튼 너무너무 계속 나와서 그냥 그만 포기하고 거기다 얹어놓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젖어 살면요, 그냥 건드리면 하나님의 것이 나오고, 예? 짜면 짜도 하나님의 것이 계속 나오고. 예수님이 그러지 않습니까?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우리 안에 무한한 것들이 흘러나오고요, 그냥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와 권능이 드러난 것처럼 하나님이 본래 그렇게 만드셨어요. 지금 우리가 그 맛을 못 봐서 그렇습니다.
제주에 나오는 그 어마어마한 다양한 이 레드향, 천혜향, 한라봉, 이거 맛본, 맛을 못 본 사람들은요 평생 그게 어떤 건지를 몰라요. 저도 제주 와서 레드향 처음 맛봤거든요. 이야, 이렇게 맛있는 과일이 있는데 이걸 여태까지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냥 귤이죠, 다. 그냥 귤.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 신앙을 가졌다, 그냥 일반적인 그냥 귤 그러지 말고 그 안에 하나님이 감춰놓으신 신비한 하늘의 지혜와 권능, 그것을 맛보고 이것을 세상 사람들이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나구나, 우리구나, 우리 교회구나, 이러한 깨달음을 갖고 돌아가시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명령한 중요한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나를 좀 경외해라는, 경외하라. 경외한다는 거는 젖어 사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고 먹고 마시고 잠잘 때나 깰 때나 주님의 임재 아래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신앙이고요. 그럼 거기서 모든 게 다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 같은데 정작은 몰라요. 예수님이 그러지 않았어요? 너희들이 나 안다고 착각하는데, 메시아에 대해서 안다고 착각하는데, 너희들이 연구하고 그렇게 묵상하는 성경에서 메시아가 누군지 진짜 알았으면 나한테 이렇게 안 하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속은 거예요, 속은 거. 겉으로 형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아는 건요, 진짜 아는 게 아닙니다. 네. 여러분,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알려면 열흘 동안 여행해보면 안답니다. 그 전에 내가 생각했던 이미지, 생각했던 생각과 완전 다른 경우가 많아요. 열흘 동안 같이 먹고 자고 돌아다녀 보면, 아, 저분은 저런 분이다, 다 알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요, 하나님과 인생 여행을 함께 하셔야 돼요. 계획도 같이 짜고, 여행하다 보면 어려움도 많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결할지 같이 고민도 하고, 하나님이 지어주시는 영적인 양식 같이 먹고, 쉴 때도 함께 쉬고, 이게 여러분 신앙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그냥 형식적으로 피상적으로 만나는 건 종교예요, 종교. 종교는요, 기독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불교도 있고 이슬람교도 있고 다 종교예요. 여러분 예배당 안에 있다고 다 신앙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푹 젖어 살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네. 그러면 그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세상에 드러내십니다. 오늘 마지막 절에 보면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다라는 사실을 부록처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 한 사람이 하나님께 푹 젖어 살아서 높임받고 선물 받았는데 그게 다니엘에게 제한되고 국한되지 않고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흘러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 복덩어리가 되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 때문에 그 복이 쫙 나누어지는 거예요. 갈라디아에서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은 것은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에게 회복시키시기 위함이다. 그런 놀라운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젖어 살면 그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내 안에 갇혀있는 게 아니라 흘러가게 돼 있어요. 이것을 어떤 신학, 어떤 대학의 교수님, 교수 목사님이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는 복을 유통하는 사람들이다. 복을 유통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복덩어리가 돼서 내가 굴러가는 데마다 하나님의 복이 막 넘쳐 흐르는, 이게 하나님 우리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에게 푹 젖어 살았어. 하나님의 것들이 여러분에게 흘러나와서 여러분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면 하나님 안 믿고 견딥니까? 몰라서 그런 거예요. 엉터리같이 알아서 그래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면 다 하나님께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푹 젖어 나를 통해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과 생명이 하나님을 모르는 자에게 흘러 흘러 넘치는 그런 성도, 그런 가정, 그런 교회 되게 하옵소서. 주신 말씀 붙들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